우리도 사람이니까 소고기도 좀 먹게.
월급 좀 올려주시고.
집에 좀 갑시다.
배민 라이더스에서 일을 하고 있고
26살 형틀 목수공 김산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김진석입니다. 네, 형틀 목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국 특성화고 졸업생 노동조합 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은하입니다.
25이고 저는 식품회사에서 유통 및 세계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밸런스 게임 들어갑니다.
밸런스 게임이요. 시작하자마자요.
네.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월 200만 원. 하고 싶은 일을 하면은 괜히 다른 돈을 쓰면서 스트레스를 풀 필요가 없어요.
저는 하기 싫어도 400만 원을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결혼도 했고 아이도 나오고 아무래도 돈이 조금 <laughs> 중요합니다, 사실 지금은.
그래서 하기 싫은 일도 월 400쯤 받으면 <laughs> 하고 싶은 일이 되지 않을까. <laughs> 액수가 좀 크네요. 네.
삼겹살 먹는 휴일 하면 안 되나요? <laughs>
컵라면 먹는 휴일. 딱히 회사 사람들하고 <laughs> 삼겹살을 먹고 싶지 않거든요.
쉬면서 컵라면을 먹겠습니다. 가족과 함께 그래도 보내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참 가정적이시네.
쉬면서. 네.
옆에 와 계셔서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예, 저는 뭐 혼자 살아서 돈 벌고 삼겹살을 먹겠습니다. <laughs>
일 잘하는데 무서운 상사를 만나야지.
아무래도 배울 것도 더 많고
일은 빨리 배울 수 있어서.
저도 그게 악바리가 생겨가지고.
너무 자기를 학대하시는 스타일 아닙니까?
<laughs>
착해도 일을 못하면 나중에 제가 많이 힘들어져서 이게 경험담이거든요. <laughs>
차라리 일을 좀 더 잘했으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아, 내일 출근해야 돼, 뭐 해야 돼. 그런 스트레스가 시작이 되다 보면은 사실 완벽하게 이틀을 쉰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차라리 빡세게 12시간씩 일하고 3일 제대로 쉬자.
주 2일 쉬는 게 8시간 근무하고.
저도 똑같이 주 8시간 일하고 주에 2일 쉬겠습니다. 쉬는 날이 많으면 돈을 더 많이 써요.
주 2일. 집에 일찍 가고 싶거든요, 저 기본적으로.
전 지금도 12시간 근무하고 왔는데.
아,
어려우신가요?
너무 그 일만 하다 보면은 그 위험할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6시간 연달아 일하고 퇴근이요.
이게 몰아서 하시는 스타일이신데요.
예, 한꺼번에 쫙 하고 쉬는 게 낫습니다. 이게 중간에 쉬어버리면은 텐션이 좀 잘 안 올라올 때가 있어요. 저만 그런 건 아니겠죠? <laughs>
퇴근 후의 삶이 중요하기 때문에.
회사에 계속 있으면 어차피 2시간 쉬어도 <laughs> 그 사이 일 계속, 네, 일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laughs>
시간이 조금 늦었을 때는 사람 취급을 안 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돈을 던질 때도 있고 카드를 제가 미처 잡지도 않았는데 대충 놔가지고 바닥에 떨어진 거.
제가 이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이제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제가 상주였거든요. 경조 휴가를 내고 다시 왔는데 오자마자 일주일 동안 비었다고 좀, 팔자 좋다면서 온갖 욕을 하더니 오자마자 업무 파악 똑바로 안 하냐고.
건설 현장이 참 안타깝게도 좀 지저분하고 좀 그런 환경들이 많아요. 보호 장구라든지 이런 걸 조금 더 챙겨주면 회사에서 저희가 조금 더 건강하게 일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이 일을 이제 한 6, 7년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 길에 들어오면서 다들 편견이 망했나? 얘가 어렵나? 근데 사실 그런 건 아닌데 저는 떳떳하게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다.
약간 고졸인데 약간 뭘 알겠어 하는.
주연아, 너 대학교 어디 나왔어? 이랬는데 고졸이라고 했더니 왜 고졸 뭐 인문계? 이래가지고 아니요, 저 농업학교 나왔는데 이랬더니 농고 나왔다고? 너 공부 못했구나.
라이더스라면서 오토바이를 몰고 일하기 전까지는 저도 아예 저런 양아치들 왜 저렇게 운전을 하고 일을 하면서 다닐까 이렇게 욕을 많이 했었었죠. 일주일에 400, 500. 거짓말은 아니에요. 거짓말은 아닌데 그렇게 하려면 목숨 내놓고 타야 돼요.
저 혼자서 사무실에서 일하다 보니까요. 회사에서 이제 일반 사무행정하고 이제 인사관리, 회계, 회사의 홍보물 제작과 영상 촬영 같은 <laughs> 최근에는 야근도 되게 잦았고 막
지금 저희 부장님이 아프셔가지고 부장님 몫까지 제가 근무를 하고 있는데 이게 최장 14시간씩 근무하다 보니까 진짜
이제 주휴수당 하고요. 그런 다음에 뭐 악천후 수당 이런 것만 좀 보장이 된다면은.
현장 환경, 정말 이거는 왜 우리 일이 3D가 되는지.
무서운데요. <laughs>
뉴스로만 봐서 좀 이제 과격한 장면들이 많았어요. 투쟁, 단결, 이렇게 막 머리띠 졸라매고 이제 길거리에 앉아 계신 모습들.
옛날에 드라마에서 봤었었는데요. 홈플러스 노조인가? 저희 아버지 세대나 이제 그런 세대 분들이 하는 걸로 그냥 그게 저는 노동조합이라 이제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항상 들었던 게 그거예요. 야, 노조가 현장에 들어오면은 그 현장은 100% 까먹는다. 이제 망한다. 노조 애들은 일도 안 하고 뭐 품질도 안 나오고 스피드도 안 나오고 뭐 그렇다. 일도 열심히 안 한다.
전 사실 그렇게 깊은 고찰이 없었어요. 노동자들 연봉 협상 같이 해주는 데 아닌가?
무서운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laughs> 막상 일할 때 보니까 과격하게 뭐 막 다 무조건 야 단결 뭐 투쟁 이런 게 아니시더라고요. 다 절차 밟으셔가지고
가입해서 보니까 뭐 어른들만 하는 게 아니고 정말 남녀노소 연령대 상관없이 진짜 우리 노동자들의 권리를 찾으려고
쉬는 시간 지키고 그 지키는 만큼 그 쉬는 만큼 일 더 열심히 하고 노조 아닌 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팀들 보면은 정말 눈치 보는 게 장난 아니에요. 이제 언제 쫓겨날지 모르니까. 근데 저희는 그런 걱정은 안 하고 일을 하고 있고.
특성화고 학생들이 현장 실습이랑 취업이 보통 거의 연계되는데 이제 그게 이슈화되면서 애들이 현장 실습을 좀 더 신중하게 고를 수 있게 됐고 좀 더 안전한 곳에 취업을 할 수 있고 경험을 할 수 있는.
수수료 건당 수수료 빠지던 게 이제는 안 빠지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활동할 때 있어가지고 라이더들끼리 사실은 이전까지도 잘 모여지지가 않았어요. 노조를 하다 보니까 더 뭉쳐지는 게 이게 느껴지고 보여지기 때문에 괜히 마음 한편으로 더 든든해져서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전태일.
전태일 열사님을.
전태일 열사가
전태일 열사님에 대해서
전 노동조합 시작하고 나서 처음 그 이름을 들어봤는데요.
이게 저는 영화로 해서 그 연예인을 제가 많이 봤었는데 이름은 모르겠는데, 예, 맞습니다.
홍경인.
예, 홍경인 그 연예인이 출연하신 그걸 봤, 예, 맞습니다. 근데 그게 일부 뭐 책 그런 미리 보기에서 봤던 거는 그렇게 큰 감흥을 못 느꼈는데 그 영화로 실제 보니까 와 진짜.
상당한 충격이었어요. 22살이라는 정말 지금 저보다도 4살이나 더 어린.
일단 뭐 깡이 대단하시고 세상과 싸울 수 있는 그런 깡이 진짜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입장을 바꿔보면 절대 그렇게 못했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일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처지가 너무 안타깝고 나중에는 이제 전태일 한 명이긴 했지만 그걸 이루기 위해서 마음을 먹었을 때는 안에는 진짜 몇백 명이 있었던 거죠.
친구 태일이한테 영상 편지를 보내신다면?
동갑이었고 살아있었으면 그냥 딱 한마디. <laughs> 태일아 술 한잔 하자.
고생했다. 내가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
태일아, 너 때문에 지금 우리 노동자들이 벌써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사람답게 살아가고 있으니까 항상 너 태일이 너한테는 감사함을 느끼고
앞으로도 네가 하늘에서 정말 그 모습을 보면서 웃어줬으면 좋겠어. 앞으로 계속 지켜봐줘.
태일아, 너는 정말 대단한 친구 같아. 나는 무서워가지고 바로 앞에서 발벗고 나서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용기가 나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너가 했던 것에 대해서 노력했던 것에 대해서 고마워. 항상 고마워. 덕분에 나는 지금 이렇게 너가 상상을 했을지 모르겠지만 그 이상으로 잘 지내고 있어. 항상 고맙고 기억한다. 어우, 왜 이러냐. <laughs>
노동조합 가입하라고 추천하실 겁니까?
바로 손 끌고 와가지고 아유 친구 가입해 가입해 <laughs> 하고 싶어요.
저는 당연히 합니다고요. 지금도 제 친구들이 한 명, 두 명씩 들어오고 있고.
예, 강요하는 한다고 뭐 되는 건 아니니까. 근데 저는 무조건 누군가 한다고 하면은 노동조합에 가입해서 같이 일하고 싶습니다.
만약에 노조가 없었으면 계속해서 내 수입도 보장이 안 된 상태에서 내 노동력만 회사한테 바쳐야 되는 꼴이 될 수도 있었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뭉치고 한 목소리를 같이 내면서 적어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권리를 우리가 조금씩 찾고 있기 때문에.
친한 친구한테 노동조합 가입하라고 한다, 안 한다? 둘 중에 밸런스 게임입니다. 하나, 둘, 셋.
안 한다.
네.
아니 사실 저는 굳이 하라고는 안 해요. 근데 제가 하고 있는 걸 알리긴 해요. 나 뭐 하고 있고 뭐 하고 있고. 이제 처음부터 권유는 안 하고 이제 자연스럽게 제가 하는 걸 보면서 관심이 생겼을 때 이렇게 쓱, 아 그러면은 이렇게 가있어 <laughs> 이렇게 쓱 궁극적으로는 하는 거네요. <laughs> 노동조합은 나에게 <laughs> 값진 투자이다.
저에게 노동조합은 소통의 창이다.
친구이다.
나 힘내라고 응원해주는 형님이다.